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일흔다섯 번째 어, 이제 작명에 관한 건데, 사주쉼터, 아, 사주산 작명쉼터 어, 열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숫자의 어떤 그 숫자가 상징하는 거라든가 그 획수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강조하면서 음, 기본적인 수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 내용이 많아서 제가 오늘 메모해가지고 제가 읽어보고 뭐 나름대로 또 화이트보드에 좀 쓸 겁니다. 일단 이 숫자가 어떤 뜻이냐면 이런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요 일이라는 거는 여기, 여기 일 있죠, 끝에. 숫자 끝에 일자, 요, 여기 일이 있죠. 요 일이라는 숫자는 일차적으로 갑인, 갑인, 이렇게 간인지동이죠, 명리에서는. 그러니까 요 지지에 주로 많이 쓰이는 거니까 갑인, 을묘, 병오, 정사, 무진, 무술, 기축, 기미, 경신, 신유, 임자, 계해 있어요. 그러면 어, 이제 어떤 경우냐면, 자, 이 김영숙이라는 사람이 을미생이에요, 을미생. 자, 을미생이면 이제 공망이, 공망이 진사예요, 진사. 진사면 이게 여기서 진사라는 건 이렇게 써놓지는 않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수로 환산해야 돼요. 그럼 요 진은 여기 있죠. 요 오 번이요. 요렇게 보면 오 번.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무토하고 기토는 지지, 지지에 보면 우리 계절학이니까 지지가 네 개 있죠. 즉 환절기 역할을 하잖아요. 요건 여름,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고, 요건 가을, 어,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 요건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요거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죠. 자, 요 중에서 요 진, 진이라는 거는 어, 선천수일 때, 즉, 이 요 자리에서 요 세 개 중에 오가 있을 때 이걸 공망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요 사는 이렇게 독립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 사인데, 요 사가 여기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 사가 있으면 그거는 공망이에요. 공망.
이제 사가 있으면 여기는 이제 공망은 없죠. 어. 그 대신 이제 자, 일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이렇게 십일이나 삼십일이나 일의 작용력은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십일은 뭐 두령격, 그 다음에 우두머리, 삼십일은 뭐 비바람도 좋아진다, 이렇게 좋은 의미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요 끝에 일, 기본적인 일부터 십까지는, 일부터 십까지는 기본적인 이제 뜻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걸 제가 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일단 제가 천천히 이제 읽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일 회, 일 회 이제 갑 일에 대해서, 자, 갑하면 우리가 이렇게 우두머리 이렇게 떠올리시면 돼. 일 번 하면 일. 어. 자, 이걸 우리가 동량지목이라고 그래. 동량지목. 저 갑인은 목생화는 잘 한다는 거예요. 목생화. 하지만 목국토는 잘 못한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특징이죠. 이, 이 봄, 여름 기운이 뭔가 시작하는 거잖아요. 특히 봄, 목 같은 경우는 뭔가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은 잘하나 끝맺음이 부족하다. 그래서 실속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마무리는 뭐가 잘해? 가을 기운이 잘하잖아요. 금기운이. 생활력과 추진력은 강하다. 통솔력 있고 우두머리격이고, 이런 우두머리격. 자, 숨김없이 화를 잘 내고 혹은 또 화를 잘 냈다가 잘 풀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뒤끝이 없단 말이죠. 갑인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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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일은요. 통솔력 있고 우두머리격, 화를 잘 내고 잘 푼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다. 갑이 이렇게 진에다가 뿌리를 내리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재잖아요, 재. 그래서 편재. 이거는 우리가 그냥 물상으로 얘기하면 나무가 이렇게 커야 되는데, 나무가 이렇게 커야 되는데요. 당연히 지지에 뿌리를 이렇게 내려야 되겠죠. 어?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이, 이게 이제 갑이에요. 특히 갑은 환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뿌리가 진토하고, 여름에 미토하고, 가을에 술토하고, 겨울에 축토가 있는데, 어느 흙에 뿌리를 잘 내리겠습니까? 여기는 진토죠, 당연히. 봄, 봄 기운. 자, 물기도 있고, 온도도 알맞고, 촉촉하고. 그래서 이 갑목은 환경이 중요한 거거든요. 뿌리를 제대로 내리지 못하면은 갑목은 성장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재물에 대한, 요게, 여기 뿌리 내린 요 자리가 재물이에요, 재물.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다.
그 다음에, 아, 이제 뭔가를 이렇게 우리가 도와주면, 누굴 도와주면 이, 이 자체가 양이잖아요. 이렇게 드러낸다는 거, 도와준 거를. 즉, 쉽게 얘기하면 생색내면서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야, 너 봐, 마, 내가 이렇게 좀 이렇게 도와주고 있잖아. 안 그래? 이런 식으로 생색을 낸다는 거예요. 일에 갑, 갑이는. 그 대신 이제 자, 이, 이 최고란 그 자리, 맨 위란, 이, 일 번이라는 이 자리는 뭐냐면 집에서 가장 역할하는 장남이나 혹은 장녀, 맏며느리, 뭐 맞싸움, 하여튼 맛이 들어가는 것, 맨 위란 뜻이죠. 어, 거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일은 건, 자, 하늘을 의미하고, 그래서 이제 일건천이라고 해요. 그 대신 이 하나라는 거는 외롭다는 거예요. 외롭다는 거. 일, 일건 외롭다. 그래서 이제 갑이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획에 가면은 을묘, 을묘, 이획에, 을묘를 가면은, 자, 이거는 또 이렇게 큰, 큰 나무를 비교한다. 을목은 이렇게 덩쿨 식물 같은 경우 있죠. 주로 이 바닥을 이렇게 점유한다고 그러죠. 그 대신 갑목은 위로 올라가는데 을목은 이렇게 바닥에 쭉 깔리는 거예요. 화초, 넝쿨, 잡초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목국토는 잘한다. 그 대신 목생화는 잘 못한다. 왜냐하면 습목이고 바람이고 그 다음에 양, 양육이기 때문에 양육, 버들. 자, 숫자의 둘이라는 것은, 숫자의 둘이라는 것은 이것은 하늘을 나타내고 이것은 땅을 나타내요. 그래서 하늘과 땅이다. 하늘과 땅. 부지런하고. 그 다음에 이 을목은 남을 잘 이용한다는 거예요. 남을 잘 이용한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갑목이 올라가는데 밑에 있는 칡넝쿨이나 덕렁 이런 것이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감고 올라가죠. 요거를 이렇게 주위 환경을 잘 이용한다는 거야. 을목은. 그 다음에 여행, 단거리 여행을 좋아한다. 그 대신 이렇게 쭉쭉쭉 뻗어 올라가는 진취성은 없어요. 을목은 이렇게 바닥에 기는 성질이 있으니까 성격이 온순하고 따뜻함을 성취한다. 그것은 이것이 을목이기 때문에 또 그런 성, 성격도 나와요. 자, 말을 잘한다. 말. 단거리 여행을 좋아하고 솜씨가 뛰어나다는 거예요. 을목이시면. 그 대신 이렇게 갈라져 있죠. 그래서 분리와 파탄을 얘기해요. 수리 해석할 때 이가 있으면 요, 요 자체는 즉 이 연궁인데 분리와 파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삼획으로 가면은 삼획. 이 삼획은 병오의 병오, 태양. 삼획은 태양, 큰 불, 화생토, 화극금. 자, 모두 이렇게 다 타고난 능력을 갖는 거예요. 잘, 잘 생하고 잘 극한다. 자, 요건 이제 상형 문자니까 이 삼이라는 거는, 삼이라는 거는 요렇게 뚫으면 어떻게 왕자가 되죠. 네. 그 다음에 혹은 옥자의 개념 들어갑니다. 임금왕자, 옥자, 이 다섯 오자 개념도 있고요. 자, 에너지가 풍부하다. 뭐 당연하죠. 화기운이, 화력이 당, 어, 상당히 강하게 나오니까. 그 다음에 열정적이다. 정열적이다. 그리고 미를 추구하는 경향이 많아요. 화가. 남에게 베푸는 것을 좋아한다. 팔방미인, 팔방미인, 남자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게 양기운이 확산되는 어떤 의미이기 때문에 약간 허세, 그 다음에 사치, 오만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높고 큰 것을 좋아한다. 이 병화가 있는 사람들은요, 아파트에 살면은 고층에 사는 게 좋아요. 고층에. 단독주택에 살면은 이렇게 높은 지대 위에 있는 집을 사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아파트에서 고층 아파트, 높은 곳에 사는 것을 살게 된다. 높은 곳에. 그 다음에 용모에 관심이 많고 수단이 좋고 특히 화술이 좋아요. 그리고 또 표정이 굉장히 밝고 명랑하고 이렇게 쾌활해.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는 여자한테 인기 있다. 요 삼, 삼획이에요, 삼획. 그 다음 이제 사획으로 가면 이제 정사인데, 정사는 자, 이 병오에 비해서는, 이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작은 불을 일으키는, 작은 불, 뭐 촛불, 등대불, 호롱불, 그 다음에 어떤 화로불, 그러니까 작은 불, 뭐 담뱃불, 이런 경우는 우리가 정사라고 해요, 정사. 수극화보다는 화생토나 화극금을 잘한다. 자, 상형에서 눈목이나 그물망과 같은 뜻, 즉 재물과 죽음을 또 상징하기도 해요. 아름다움, 정열적, 그 대신 음이기 때문에 표현력은 약하다. 예언력, 사는 등외수라고 해요. 등, 등외수.
자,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던 운동을 하던 몇 등까지? 일 등, 이 등, 삼 등까지. 그 다음에 삼 등에서 잘리죠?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요거 사는 등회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등회수. 그 다음에 안정감의 의미는 있다는 거예요. 안정감의 의미. 사는 안정감의 의미는 있다. 그 다음에 이런, 이런 표시를 하죠. 점으로. 정사, 사획. 그 다음에 이제 오획으로 가면은, 자, 오획으로 가면은, 오는 두 가지예요. 이렇게. 무진이 있고, 아까 이거 잠깐 설명드렸지만, 무술이 이렇게 있어요. 자, 무진술. 무토는 당연히 신뢰를 나타내요. 신뢰. 그 다음에 큰 산이다. 큰 산. 자, 이제 아까 여기서 나타냈죠? 자, 요 진토는 농사, 농사 질 수 있는 여건을 말해요. 농사 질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농사 질 수 있는 땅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 술토는 이 가을에 자갈밭이죠. 자갈. 습기, 물기도 없고. 그래서 이런 갑목이 자라기엔 특히 안 좋은 땅이죠. 조토고 아주 큰 통, 왕토. 예언과 예지력이 뛰어나다. 예언과 예지력이 뛰어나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천문성이라고 해요. 천문성. 어. 특히 요거와 해가 이렇게 붙었을 때는 천문성이라고 하는데, 천문성이 뭐냐면, 자, 지상에 불이 갇히고 그 다음에 어둠이 열린다. 이게 귀도, 귀도, 귀신이 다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밤에. 즉 모든 귀신이라는 게 뭐야? 사람보다 어떤 예, 우주를 연결하는 어떤 기운이 귀신들이 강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 자, 이제 술이, 이제 술, 술이 있고, 해, 자, 추, 요렇게 겨울인자가 있는 사람들은 예지력이 뛰어나다고 보시면 돼. 그리고 귀신을, 귀신을 잘 볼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오 번인데, 자, 요 진토는 이름에, 요 우리가 선천수라고 하는데, 선천수, 요건 후천수. 즉, 선천수 팔이나 십일이나 십이, 요 세 글자 중에서 오가 있으면 그때는 그것이 우리가, 예, 요, 요 선천수에 쓰이는 게 오 번이지만 진이 있을 때 선천수 오라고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술은 이, 이쪽에 있을 때, 즉 후천수에 있을 때 그걸 우리가 오를 쓰지만 이거를 어떻게 해요? 술이라고 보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무토하고 기토는 조금 헷갈려요. 두 가지 수가 선천수, 후천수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일단 이제 기본수 오 회까지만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육 회에서 십 회까지 이걸 공부할 건데, 어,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이거 외우고 이런 것보다는 아, 그냥 일획은 어떤 뜻이 있겠다. 그냥 큰 장점 하나씩만 가지고 있으면 돼. 일은 어떻게 돼? 우두머리. 어. 뭔가 시작한다. 그런 의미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 번은 물상으로 얘기하면은 화초, 덩쿨, 잡초. 그래서 숫자의 개념은 분리되기 때문에 분리 파괴하라는 어떤 그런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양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태양, 큰 불, 뭐가 에너지가 풍부하다, 어, 화술이 좋다. 삼을 보면서 딱 보실 때 설명하시면 돼요. 삼. 아, 이건 좀 열정이 있다. 화술이 좋다. 어, 어, 어떤 긍정적이다. 네. 그 다음에 용목에 관심 많고 수단도 좋고, 어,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정사 같은 경우도 이게 음의, 음의 기운이 많죠. 그래서 불, 물상으로 이렇게 어떤 우리 형상으로 보면 아주 작은 의미의 불을 보는 거예요. 담뱃불, 등대불, 호롱불, 달빛, 등잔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사는, 어, 안정감은 있는데 또 부정적인 개념이 있어요. 우리가 사하면 어떤 게 떠올라요? 죽을 사자 떠오르죠? <laughs> 죽을 사자. 이런 개념도 있다는 거예요. 요 사는. 그 대신 또 전체 큰 의미에서 홀수는 대체적으로 긍정적이고 짝수는 부정적인 개념이 많다. 크게 나누면. 음. 자, 우리가 이제 그동안 어떤 이 작명에서 이 조합하는 걸 쭉 배웠는데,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한자의 자의보다는 어떤 획수, 그 획수가 나타내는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앞으로 수업은 수리에 대해서 이제 이 수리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공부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 획, 이 획, 삼 획, 사 획, 오 획에 대해서, 어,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름을 해놓고 이제는 어떤 이렇게 이름을, 자, 이름을 보고 이렇게 이제 통변하는 것, 즉 설명하는 걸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 자세하게 좀 들어갈 거니까 일 차적으로 일부터 십까지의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 어떤 것이다. 이제 그런 것만 배울 거니까 큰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오늘 공부는 이제 기본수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행복한 삶으로의 초대, 골라먹는 사주부페로 모십니다. 저는 돗자리 쌤이었고요. 오늘 남은 시간도 건강하시고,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